끄고 이걸 넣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상관없습니다.
아, 상관없어요? 그럼 얘를 어떻게 빼? 뭐, 핀, 왜 한숨 쉬어? 네, 안녕하세요, 크리스입니다. 제가 오늘은 지금 사무실인데 전화기가 고장났어요. 지금 보시면은 전화기가 일단은 깨져 있고 액정 깨졌죠. 그리고 이게 물에 빠뜨렸었어요. 물에 빠뜨려 가지고 이렇게 보면은 이게 지금 셀카 모드인데 보이기는 하는데 지금 초점이 안 맞아요. 그래서 전화기를 좀 바꾸려고 이렇게 했는데 직원한테 지금 전화기를 좀 어떻게 준비를 해놓으라고 했는데 정말로 지금 보니까 사다 놨어요. 저는 뭐 IT 쪽을 사실 잘 모르는 사람이고 그냥 아저씨가 보는 이 최신폰 개봉기 정도 될 것 같아요. 심카드를 끼면 되나? 사실 잘 몰라요. 이 상태로 내가 전화를 받아본 적이 없어요. 다 이제 어떻게 켜는 거지? 비슷하겠죠, 노트. 근데 전원이 없네? 이건 여기 전원이 있는데, 저는 블루를 사고 싶었는데 U 플러스에서는 블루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도대체 전원이 어디 있는 거야? 이건가? <laughs> 미치겠네. 이건 볼륨이고 이거 아닌데? 이게 전원이네. 이게 원래 쓰던 거는 전원이 이쪽에 버튼이 있었는데 얘는 아예 버튼이 없네요. 지금 요 모델은 갤럭시 노트 10, 노트 10 플러스 256. 저 사진을 많이 찍는 편이라 512로 하려고 했는데 신기하네요. 처음 켜보는 거고 한국어니까 한국어. 네, 뭔진 모르겠지만 동의. 와이파이 비밀번호를 모르죠? 이게 아저씨는 와이파이가 지금 한글로 돼 있는데 그걸 영문으로 쳐야 되는데 저는 자판을 모르기 때문에 예, <laughs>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요즘 전화기는 와이파이부터 연결하라고 나오네. 신기하네. 그러면 이제 뭐 이걸 끼면 되나 봐요. 끼면 이 전화가 이제 사용하던 게 죽겠죠. 일단은 저거 하고 있을 동안 근데 이거 이렇게 그냥 떼면 되나? 그냥 떼면 되네. 근데 이거를 끄고 이걸 넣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상관없습니다.
아, 상관없어요? 그럼 얘를 어떻게 빼? 뭐 핀, 왜 한숨 쉬어?
뭐 삐죽한 거 있어야 되는데.
오, 이거 뭐지? 이어폰이네. 근데 삼성 이어폰이 아니네. AKG. 데이터 가져오기. 데이터 어떻게 가져와요?
아니, 이게 바늘이 왜
스마트 스위치, 스마트 스위치, 스마트 스위치, 스마트 스위치, 스마트 스위치 없는데?
거기 있는 유심을 빼서 넣으셔야 되는데.
이거 진짜 이렇게 해도 되는 거야?
네. 아니, 이게 원래 핀이 들어있는데 이게 왜 안 들어있어?
됐다, 됐다.
아, 여기 있네.
에이씨.
이게 박스가 여기 있으면 하고.
야, 나나 모르겠지. 일반적인 사람들은 알겠지, 그걸. 자, 그럼 이거 어떻게 넣어? 야, 여기다 넣는 거야, 이렇게?
네.
이렇게, 이렇게? 맞지? 야, 지금 이 아저씨가 이 전화기를 꺼내서 지금 이 짓을 하고 있는 것만 해도 지금 얼마나 힘든 건데. 아, 힘들다.
어쨌든 이건 뭐지? 케이블. 일반적인, 아, 이게 뭔지 알아 나. C핀 케이블. 삼성에서 파는 건데 삼성이 아닌 AKG라는 이어폰이 있네요. 난 안 쓸 것 같아요. 뭐야.
되는 중.
어떻게 해서 됐냐고.
여기 뜨는 번호를 여기다 입력을 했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구폰에다가 입력을 해야 돼요. 새 폰에 나오는 코드를. 되셨죠?
자, 그러면은 설정을 보냈, 나머지 데이터 모두 가져오게. 상당히 오래 걸리겠네요. <clears throat> 그 되게 좋은 게, 그러니까 뭐 아이폰이나 이런 건 어떨지 모르겠는데 갤럭시에서 갤럭시로 이동은 편하네요. 이렇게 하는 것 자체가 이게 편한. 아, 구글 아이디, 구글 아이디. 제가 비밀번호 정말 잘 까먹는데 <laughs> 비밀번호 틀렸다. <laughs> 어씨, 이거 아니면 안 되는데. 됐습니다. 동의. 되게 씁쓸해지네요. 이게 요새는 옛날에 이렇게 전화기를 딱 받아가지고 딱 켜면은 그냥 띠로리 하면서 이렇게 되는 그런 맛이 있었는데, 이건 뭘 되게 설정할 것도 많고, 이게 못 보던 기능이네요. 새 휴대전화에 어시스턴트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휴대전화를 설정한 후 뭐 reminder 설정해줘, 재밌는 얘기해줘, 재밌는 얘기해줘? 그럼 무슨 얘기를 할까? 모르겠어요. 알아서 하겠죠. 삼성 계정을 로그인해라고? 밤새겠네 이거. 아, 아이디 비밀번호. 아, 미치겠네 진짜. 제가 머리가 나쁜 건지. 안돼 안돼. 그냥 구글 계정으로 사용. 뭘 자꾸 접속을 한다고 하고. 아, 삼성이 머리가 참 좋은 것 같아요. 추천 앱 설치. 이게 전화기를 이 U 플러스라고 온통 다 U 플러스 앱이네요.
좋아요. 갤럭시 설정이 모두 끝났어요.
와, 설정이 끝났답니다. 근데 설정이 끝났는데 왜 전화가 안 돼? 얘는 전화가 되고, 전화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아무튼 뭐 전화 <laughs> 설정하는 건 조금 이따 해보기로 하고, 화면이 이렇게 의도치 않게 9이랑 10이랑 지금 비교 화면이 됐는데, <clears throat> 뭐랄까요? 그 화면 쓰는 면적이 더 넓어졌어요. 지금 9이랑 10이랑 보면은 면적 차이가 느껴지죠? 그리고 그립감이 이게 더 큰데 좀 더 가벼운 느낌이에요, 얘보다는. 근데 이제 삼성 좀 지적하고 싶은 게 뭐냐면, 처음 만들 때부터 이 그립에 대한 거를 좀 보세요. 여기 무조건 흘러내려요. 약간 살짝 잡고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완전 잘못 만든 기계. 이 자꾸 통화하기에도 그렇게 편안한 그립감을 제공하지 않고 흘러내리고, 그러면 이제 무조건 요거를 커버를 해서 씌워라 이런 얘기인데, 모양은 예쁜데, 그러니까 이것도 뺏겨 볼게요. 요것도 좀 블링 블링해요. 뒤에가 이제 거의 거울로 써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거울로 써도 괜찮네요. 그냥, 예, 거울로 써도 괜찮고, 화면은 확실히 넓어졌고 터치감도 약간 좋아진 것 같고, 뭐 아저씨가 느끼기엔 그 정도예요. 그냥 아마 이 전화기가 고장이 안 났으면은 그냥 계속 썼을 거예요. 예, 개인적으로 뭐 설정을 잘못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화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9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제가 좀 색에 예민한 편인데 얘는 약간 불투명한 뭐 그런 느낌이 있고, 얘는 약간 또리또리한 뭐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얘랑 좀 다른 게 얘는 눌러서 되는 방식이고 얘는 두 번 이상 누르면 되는 방식인데, 어쨌든 전화기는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제가 나이가 40이 넘었는데 그 전화기를 쓰는 게 되게 한정적이에요. 아무래도 이거는 센터를 한번 저는 갔다 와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지금 안 그래도 설정도 안 잡히고 웬 5만 6 플러스만 그냥 다 돼 있고, 조금 총평을 하자면 뭐 저는 IT 쪽이 아니니까 약간 가벼워졌다. 화면이 좀 더 넓어졌다. 해상도는 약간 떨어진 것 같다. 그 정도? 네, 펜도 있는데 이게 이제 사용 안 하죠, 어지간해서는. 자, 뭐 거기까지입니다. 자세한 리뷰를 보고 싶으면 이제 전문가들이 <laughs> 하는 걸 한번 가서 보시고. 그래서 40대 아저씨가 봤을 때, 아, 카메라가 배열이 좀 바뀌었네요. 무슨 차이가 있는지는 전 사실 모르겠어요. 근데 개인적으로 제가 결론적으로 하고 싶은 말은, 노트 9을 쓰던 사람 입장에서는 전화기가 고장나지 않은 상태에서는 굳이 이걸로 바꿀 필요 없다요. 쓰던 전화기 쓰는 게 돈 아끼는 거고, 그닥 그닥 큰 차이 모르겠다. 제가 보기엔 아저씨 관점에서는 약간 돈도 아깝다. 이거 100, 140 얼마인가 막 그런데 막 약정 할인 받고 했지만 뭐 그래도 제가 쓰는 만큼으로 돈을 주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엄밀히 얘기하면 뭐 할인이라고 보기는 어려운 거죠. 예. 예. 하여튼 총평하자면 쓰던 전화기 계속 쓰는 게 돈 굳는 길이다. 뭐 좋은 전화기라고 나와봐야 예전같이 엄청난 차이는 없다. 이것도 새거, 이것도 좋아 보이잖아요. <laughs> 네, 지금까지 40대 아저씨가 느끼는 그냥 솔직한 뭐 리뷰를 할 것도 없고 그냥 개봉기였습니다. 되게 어렵네요. 결국은 다시 센터 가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크리스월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야, 이거 안 돼, 근데.
뭐가요?
이 유심을 바꾸면 된다잖아. 얘들 말에 따르면은 이걸 껴서 여기다 넣으면 된대.
네.
근데 안 돼.
대표님이 잘 못하신 거 아니에요?